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의 입장과 발표는 반성과 책임빵점이었습니다. 위장탈당이 습관화된 민주당에서 송전 대표의 임시탈당은 책임을 지는 자세가 전혀 아닙니다. 지난 주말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의 입장과 발표는 반성과 책임빵점이었습니다. 핵심은 외면하고 감성에만 호소하는 민주당 전대표의 파리심파극은 민주당의 심각한 도덕불감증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을 뿐입니다. 국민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은 전혀 몰랐다면서 책임을 회피하면서도 아무도 궁금해하지 않고 알고 싶지도 않은 파리에서의 개인일정 소신 등을 피력하는 데 대부분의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위장 탈당이 습관화된 민주당에서 송전 대표의 임시 탈당은 책임을 지는 자세가 전혀 아닙니다. 자신으로 인해 집안이 불이 났는데 홀로 애국자라고 강변하는 송전 대표의 모습은 오히려 민주당의 무책임한 생얼굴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느 누가 송영길을 위해 송영길도 모르게 뇌물을 받아 돈 봉투를 살포하겠습니까? 대표 당선 후 돈과 조직을 다루는 핵심 요직인 사무총장, 부총장 등 당직에 녹취록의 주인공들이 임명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관련 없다고 일관하는 것은 국민을 속이는 처사입니다. 민주당은 더 가관입니다. 송길 전 대표가 역시 큰 그릇이라며 치켜 세우는 이가 있는가 하면 영원한 대표, 진짜 정치인이라며 영웅시하고 무력이 적음을 보정한다고 어호하고 나서는 지도부도 있습니다. 그 정도 돈 봉투 가지고 뭐 그리 시끄럽게 떠드느냐고 국민들에게 야단을 치는 듯 합니다. 단군 이래 최대 권력형 부정부패 혐의의 주인공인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하여 방탄의 연염이 없는 민주당의 시각에서 보았을 때 송전 대표의 비리 혐의는 별것 아니라고 여겨지는지는 몰라도 상식을 가진 일반인의 시각에서는 비리에 둔감한 민주당 저변의 심각한 도덕 불감증을 여실히 느끼게 할 뿐입니다. 더불어 돈봉투당의 전당대회 사건에 거론되는 의원이 수십 명에 달하는 가운데 어제는 민주당 민주당 진성준 의원이 학교 발전기금 명목으로 지방 의원을 비롯해 지역 구민들에게 돈을 걷어왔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돈봉투 부스럭 소리로 대표되는 의원으로부터 라임 펀드 김봉현에게서 거액의 금품을 수수한 의원들까지 민주당 곳곳에서 돈 봉투 냄새가 가득합니다. 이쯤 되면 민주당 전체가 돈독에 오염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국민 앞에서는 민생을 입쁘러처럼 강조하는 민주당이 뒤로는 검은 돈을 조았다니참 이율배반적입니다. 송전 대표를 비롯하여 이재명 대표 등. 비리 의혹의 중심에 있는 사람들의 책임 있는 자세를 촉구합니다. 위기 때마다 모른다를 반복하던 이재명 대표의 모습이 오버랩된 일은 더 이상 없어야 합니다. 민주당은 윤관석, 이승만 의원에 대한 수사를 자진 의뢰하는 것은 물론이고 거론된 의원들에게 진실을 밝힌 뒤 협조하도록 촉구하는 가시적 조치를 반드시 취해야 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미국 국빈 방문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오늘부터 29일까지 미국을 국빈 방문합니다. 이번 방문은 지난 12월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에 이은 바이든 정부의 두 번째 국빈이며 한국 대통령으로서는 지난 2011년 이명박 전 대통령 이후 12년 만의 국빈 방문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방문은 지난 70년간 축적된 한미 동맹의 성과를 축하하고 미래 동맹의 청사진과 발전 방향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날로 높아지는 북핵 위협과 공급망 위기에 맞서 양 동맹을 획기적으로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북한 눈치를 보며 미국과 중국 사이를 오락가락했던 문재인 정부의 한미동맹과는 차원이 다른 신뢰로 한미동맹을 다지게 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방미에는 대기업 19개사, 중견기업 21개사, 중소기업 64개사와 14개 경제단체, 공기업 4개사의 경제사들단도 구성됐습니다. 4대 그룹과 6대 경제단체 수장이 모두 함께하는 이벤트는 지난 2003년 이후 20년 만의 일입니다. 반도체, 항공우주, 방위산업, 에너지, 바이오, 모빌리티 분야의 기업들이 주요 비중을 차지하고 이중 중소, 중견기업이 70%에 달합니다. 한미동맹은 이미 안보동맹을 넘어 경제와 기술동맹으로까지 확장된 만큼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상 외교를 통해 경제적 국익도 잘 챙겨 줄 것으로 봅니다. 이번 국빈 방문은 한미 관계의 업그레이드로 발전해서 안보를 튼튼하게 하는 것은 물론이고 한미일 3국 협력과 동반 발전의 기반을 완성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